반갑습니다. 오로지다육의 오금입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 오로지다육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오십칠 번입니다. 대왕 마리아금이고요. 위에서 보는 아이 얼굴이고요. 측면에서 보는 아이 단수. 아이 얼굴 사이즈도 좋아요. 사이즈는 지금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와지는 크기의 대왕 마리아금. 오니 아이 가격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오십팔 번입니다. 옥도감 마리아금이고요. 돌기도 잘 들어가 있으면서 손톱 끝도 이렇게 까맣게 변한 아이. 측면 모습이고요. 아이 얼굴 사이즈는 지금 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와지는 크기의 옥도감 마리아금. 오니 아이 가격 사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오십구 번입니다. 거미 마리아금이고요. 거미 중에서는 금이 완벽한 아이. 단수도 좋은 아이고요. 아이 얼굴 사이즈 재면 사이즈는 지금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거미 마리아금. 오니 아이 가격 삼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십 번입니다. 설봉금이고요. 속립장에서 돌기 예쁘게 이렇게 나오고 있는 아이. 측면에서 보는 단수고요. 아이 얼굴 사이즈 재면 지금 칠 센티미터 이렇게 나와지는 크기의 설봉금. 오니 아이 가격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육십일 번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금이고요. 위에서 보시면 수형도 반듯하고 간수도 좋은 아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십 센티미터 얼굴 나와지는 크기의 레드 다이아. 오니 아이 가격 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육십이 번입니다. 별따오기금이고요. 위에서 보는 아이 얼굴이고요. 지금 수분감은 조금 빠져있는 상태 아이고, 지금 아이 얼굴 사이즈는 지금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와지는 별따오기. 오니 아이 가격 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육십삼 번입니다. 엘리자베스 금이고요. 잎장에 금이 강한 부분 없이 녹이 좋은 아이. 측면에서 보는 아이 단수고요. 현재 아이 얼굴 사이즈는 지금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지는 엘리자베스. 오니 아이 가격 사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저희 오로지다육도 아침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찐문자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오로지다육의 오금이었습니다.